세상에는 몇몇 이야기들이 있다. 그 중에서도 진정으로 가슴을 울리고 꿈을 이루기 위한 끝없는 노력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이야기가 있다. 바로 강문경의 이야기다. 그녀의 눈부신 우승, 15년의 기다림 끝에 SBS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 MVP를 거머쥔 그 순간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다. 그것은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자신의 꿈을 쫓으며 포기하지 않았기에 이루어진 기적이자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이야기다. 15년. 어떤 이에게는 너무 긴 시간일 수 있다. 그러나 강문경에게 있어 이 시간은 단순한 세월이 아니었다. 그녀의 음악 인생은 말 그대로 살아있는 기적의 기록이었다. 무명 시절을 보내면서도 그녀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다. 아무리 힘든 순간이 닥쳐도, 아무리 좌절에 빠져도 강문경은 그 어떤 상황에도 절대 굴하지 않았다. 그녀의 믿음은 확고했다. 내가 언젠가는 빛을 볼 거야. 그리고 결국 그 믿음이 현실로 이루어졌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15년의 세월을 압축한 드라마, 고통과 인내를 극복한 결승전의 전율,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담긴 열정의 폭발이었다. 첫 등장부터 그녀는 단번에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트로트의 정서를 현대적 리듬감으로 재해석하며 신세대 팬들에게도 강력하게 어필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강문경의 출연은 마치 무대 위에서 하늘이 열리고 별들이 쏟아지는 듯한 장면을 연출했다. 그녀의 첫 무대부터 결승전까지 모든 순간이 압도적이었다. 감정을 폭발시키는 노래, 떨리는 목소리와 함께 흐르는 눈물, 그리고 모든 시청자가 숨죽이며 그녀의 노래에 귀 기울이게 만든 강문경만의 매력이 있었다. 결승전에서 선보인 무대는 단순히 노래 한 곡을 넘어서 그녀의 15년 인생을 담아낸 감동적인 대서사시였다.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은 이제 단순한 구호가 아니다. 그것은 강문경이 몸소 증명한 진리였다. 강문경의 우승은 그 자체로 트로트의 새로운 전환점을 의미한다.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트로트 장르가 때로는 구시대적인 것으로 여겨지기도 했지만 강문경은 그 틀을 깨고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트로트를 만들어냈다. 그녀의 무대는 구슬픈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리듬과 결합시켜 젊은 세대에게도 쉽게 다가갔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의 재해석이 아닌 트로트의 혁신이었다. 이제 트로트는 전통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그러나 강문경의 우승은 그 자체로 끝이 아니다. 이 순간은 시작에 불과하다. 강문경은 여전히 이제 시작이라며 자신에게 더 큰 꿈을 향한 도전이 남아있음을 선언했다. 그녀는 이번 우승으로 안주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큰 목표와 꿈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새 앨범, 단독 콘서트, 그리고 해외 공연까지. 그녀의 스케줄은 이미 전 세계에서 대기 중이다. 그뿐만 아니라 전자음악과 국악을 결합한 새로운 시도와 K-팝과의 협업까지. 강문경은 이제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삼을 준비를 하고 있다. 강문경의 무대에서 울려 퍼진 목소리는 단순히 음악의 소리가 아니다. 그것은 그녀의 15년 동안 쌓여온 모든 감정, 모든 노력, 모든 고통이 녹아든 이야기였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불렀던 노래는 더 이상 한 곡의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 누구도 경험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의 흐름이었으며 그녀의 삶을 담은 드라마였다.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그 이야기에 공감했다. 그들은 그녀의 눈물, 웃음, 그리고 모든 것을 함께 느꼈다. 강문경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이자 꿈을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상징이 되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포기하지 않으면 꿈은 이루어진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강력한 전파자이다. 강문경의 우승은 그 자체로 단순한 기적이 아니다. 그것은 모든 이들에게 꿈을 쫓고 포기하지 않으며 끝까지 달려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준다. 그녀의 15년은 그저 기다림이 아닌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의 시간이었고, 이제 그녀는 그 모든 시간을 통해 얻은 열매를 세상에 보여주고 있다. 강문경, 그녀의 이름은 이제 트로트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계 전반에서 새롭게 태어난 전설이 되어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또한 강문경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나 운이 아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탁월한 노력, 그리고 그가 음악 산업에서 이룬 성취는 모두 체계적이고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그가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준다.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은 강문경의 음악적 스타일과 그가 음악 경연에서 보여준 독창적인 접근 방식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 특히 그의 성공적인 경로와 그가 이룬 업적은 단순히 한국 트로트 음악의 범위를 넘어서 국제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먼저 강문경의 탁월한 보컬 능력에 대해 많은 전문가들이 입을 모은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감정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음악의 깊이를 더하고 관객과의 강력한 소통을 가능하게 만든다. 전문가들은 그의 목소리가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바탕으로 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잘 살리고 있다고 평가한다. 이는 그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 안에 새로운 요소를 결합시켜 음악을 재창조했기 때문이라 할 수 있다.
강문경은 고유의 음색과 함께 감성적인 노래를 부르며 복잡하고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자연스럽게 결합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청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한 번 듣기 시작하면 빠져들 수밖에 없게 만든다. 두 번째로 강문경의 무대 매너와 공연 스타일도 많은 국제 전문가들에게 찬사를 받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강문경은 무대에서의 존재감을 극대화하고 관객과의 감정적 연결을 중요시하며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를 완성도 있게 끌어낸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관객과 함께하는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낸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에너지와 카리스마는 관객들이 그와 함께 호흡할 수 있게 하고 그의 음악에 대한 이해와 애정을 깊게 만든다. 이러한 무대 매너와 공연 스타일은 그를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아티스트로 만들어준다. 그가 이룬 성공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바로 그가 가진 끈질긴 노력과 인내다. 강문경은 15년의 기다림과 노력 속에서 성장해왔다. 그의 성공 뒤에는 단순히 운이 따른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끝없는 노력이 있었다. 그는 여러 번의 좌절과 실패를 경험했지만 그때마다 더 강해지고 더 열정적으로 무대에 서기 위해 힘썼다. 강문경의 15년간의 음악적 여정은 바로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였다. 그가 보여준 끈질긴 태도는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 포기하지 않으면 꿈은 이루어진다는 그의 메시지는 단지 한 사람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 메시지를 실천한 그의 성공적인 사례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있다. 강문경의 성공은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노력만큼이나 그의 독특한 음악적 접근 방식에서도 큰 차별화를 보여준다. 그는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인 경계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고 있으며 그 안에서 새로운 매력을 끌어내고 있다. 전자음악, 국악, 그리고 K-팝과의 협업 시도 등 그는 항상 트로트의 미래를 고민하고 음악의 틀을 확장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이러한 시도는 그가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창적인 아티스트임을 확실하게 증명해주며 한국 음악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강문경의 진정성은 그의 음악적 성공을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그는 늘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음악에 대한 진심을 전하고자 한다. 그가 보여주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인간적인 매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고 그의 음악이 더욱 사랑받을 수 있도록 한다.
강문경은 단지 음악만으로 승부를 본 것이 아니라 그의 진정성과 태도에서 많은 팬들이 감동을 받았다. 그의 성공적인 경로는 음악뿐만 아니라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인성에서도 큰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따라서 강문경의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에 그치지 않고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 노력, 진정성, 그리고 독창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내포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한국의 트로트 팬들에게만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꿈을 쫓고 포기하지 않으며 자신을 믿는 힘을 전달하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